안녕하세요, 여행뀨예요. 여러분, 여행을 가고 싶은데 여행지, 맛집, 숙소, 일정까지 짜려고 하면? 아, 진짜 귀찮죠? 그래서 제가 대신 다 짜서 떠먹여드릴게요. 오늘은 군산시 완벽한 코스로 들고 왔으니까 그냥 따라만 오세요. 첫째 날, 오전 열 시 군산 삼일운동 역사공원, 주소는 영명길 이십구예요. 군산 삼일운동 역사공원은 호남 최초의 만세운동 발상지였던 고암동산에 조성된 기념공원이에요. 공원 안에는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관이 있어 당시 만세운동의 역사를 알 수 있고 태극기 만들기 같은 체험도 할 수 있어요. 야외에는 태극기 마당, 벽화, 포토존이 있어 산책하며 역사 의미를 되새기기 좋아요. 오전 열한 시 경암동 철길마을, 주소는 경춘사길 십사예요. 군산 경암동 철길마을은 천구백사십사 년 공장과 군산역을 잇던 철길 주변에 형성된 마을이에요. 현재 기차는 다니지 않지만 옛날 양철집과 상점, 철길이 그대로 남아있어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감성을 느낄 수 있고 달고나, 옛날 교복 체험, 벽화 포토존까지 있어 추억 여행과 인생샷 찍기 좋아요. 오후 열두 시 점심시간, 복성루, 주소는 월명로 삼백팔십이에요. 복성루는 오랜 역사와 맛을 자랑하는 군산 대표 중식당이에요. 전국 오 대 짬뽕 맛집으로 손꼽히며 방문 시 웨이팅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짬뽕으로 유명한 군산의 복성루를 안 가볼 수 없겠죠? 오후 한 시부터 네 시. 이제부터는 여행지가 한 동네에 몰려있기 때문에 이 부분 여행지 명칭과 주소 약간의 설명만 드릴게요. 동국사, 주소는 동국사길 십육이에요. 여기는 한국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일본식 사찰로 근대 역사의 흔적을 엿볼 수 있어요. 신흥동 일본식 가옥, 주소는 구영이길 십칠이에요. 이곳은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 상류층이 살던 목조가옥으로 역사의 잔상을 느낄 수 있는 일본식 주택이에요. 초원사진관, 주소는 구영이길 십이 다시 일이에요. 초원사진관은 천구백구십팔 년 영화 팔월의 크리스마스 촬영지로 유명해진 곳이에요. 원래는 세트장이었지만 영화 인기에 힘입어 실제 사진관으로 복원해 지금까지 운영되고 있어요. 낡은 간판, 나무 문, 그리고 필름 카메라까지 옛 정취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장소예요. 이성당, 주소는 중앙로 백칠십칠이에요. 이성당은 천구백십 년 일본인이 이즈모야란 이름으로 시작해 해방 후 천구백사십오 년에 한국인이 인수하면서 이성당으로 상호를 변경한 백 년이 넘은 역사를 가진 빵집이에요. 단팥빵과 야채빵이 유명하고 선물하기도 좋아요. 군산 근대역사박물관, 주소는 해망로 이백사십이에요. 이곳은 군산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며 일제강점기 때 모습과 항만 개발 이야기, 그 시절 생활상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의의 있는 곳이에요. 주변에 옛 군산세관, 군산근대미술관, 군산근대건축관, 진포해양테마공원도 있으니 군산 역사 시간여행을 떠나는 기분으로 관람해보세요. 오후 네 시 카페타임, 산타로사. 주소는 한반도 칠십육 다시 십이에요. 산타로사는 군산에서 유명한 은파호수공원에 있는 카페로 호수공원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어요. 카페 내부가 넓고 커피맛도 좋아 야외 테라스에서 풍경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하기 안성맞춤인 곳이에요. 오후 여섯 시 숙소 체크인. 국립신시도 자연휴양림. 주소는 옥도면 신시도리 사십칠 다시 일이에요. 국립신시도 자연휴양림은 옥도면 고군산군도에서 가장 큰 섬인 신시도에 있는 자연휴양림이에요. 이천십팔 년부터 조성되어 이천이십일 년에 개장한 국립자연휴양림 중 최대 규모로 시설 좋은 풍경 맛집이에요. 이곳에서 멋있는 경치를 보면서 직접 조리한 음식들과 호프 한잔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요. 둘째 날, 휴양림에서 충분히 휴식 후 오전 열한 시 체크아웃, 오후 열두 시 점심시간, 선유도 밤바다. 주소는 옥도면 선유도 삼길 삼십삼 다시 사예요. 이곳에서 키조개 삼합과 해물칼국수를 드셔보세요. 육류와 해산물을 한 번에 즐길 수 있고 해물칼국수의 국물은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예요. 바다 풍경을 감상하며 멋진 식사를 할 수 있는 식당이에요. 오후 한 시 선유도 해수욕장. 식사가 끝나고 소화도 시킬 겸 근처에 있는 선유도 해수욕장으로 이동해 산책해요. 오후 한 시 사십 분 카페라파르. 주소는 옥도면 장자도리 이십삼이에요. 이곳은 이국적인 감성이 느껴지는 야외 테라스가 유명한 카페예요. 경치도 좋고 커피 맛도 훌륭해 꼭 들려야 하는 곳이에요. 이곳에서 충분히 즐기시다가 가시는 길에 근처에 있는 장자도 호떡마을에서 호떡 하나씩 사서 맛있게 먹고 귀가하시면 돼요. 정리한 일정표도 이렇게 공유해드릴게요. 어때요? 군산 여행 일정 정말 알차죠? 제가 앞으로 전국에 있는 여행지 빠짐없이 전부 영상으로 만들어 소개해드릴게요. 어디 가고 싶다? 그러면 여행뀨 채널에서 가고 싶은 지역만 검색하세요. 여행지, 맛집, 숙박, 일정 다 짜드릴게요. 그냥 가고 싶은 곳만 정하세요. 어때요? 구독해놔야겠죠? 여행뀨 채널은 구독자분들 애칭을 뀨독자라고 부르고 있어요. 우리 뀨독자분들에게 즐겁고 편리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여행뀨가 도와드릴게요. 그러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놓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여행에서 또 만나요.